자, 2027학년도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신설하는 대학도 있습니다. 중앙대는 성장형 인재를 신설하면서 108명을 선발합니다. 그래서 중앙대는 융합형, 탐구형, 성장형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전형으로 학종을 운영하는데요. 성장형 인재의 특징은 탐구형 인재처럼 면접을 치르는 전형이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걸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일반 학과 기준으로 세계합 6 이내라는 기준인데 이게 꽤 높은 기준입니다. 한양대 학종 추천형의 경우에는 최저 기준이 세계합 7이고요. 이화여대는 2개합 5죠. 연세대는 뭐 계열에 따라 포함해야 되는 과목들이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까다롭다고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따지자면 연세대보다도 조금 더 높은 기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최저를 맞추는 학생 숫자가 아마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겠죠. 또 그렇기 때문에 실질 경쟁률은 최초 경쟁률에 비해서 많이 낮을 수도 있고요. 뭐 면접 일정이 수능 전인지 후인지 아직 발표되지 않았고 뭐 이에 따라서 지원 패턴 같은 게 많이 달라질 수도 있을 텐데 최저 충족에 자신이 있다면 한번 다소 낮은 학생부 경쟁력으로도 지원을 고려해 볼 수 있는 전형이 될 것 같습니다.